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도면을 보고 어떤 요구사항을 이야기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알아서 지어져요. 그런데 정말 자신이 원하는 그런 맞춤 건물을 하려면 여러분들이 도면을 봐야 되는 시기에 보고 어떤 요구사항을 이야기하셔야 됩니다. 그동안 이제 강의는 어떤 프로세스에 의해서, 투자 프로세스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내용들을 설명을 드렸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성격이 좀 다르죠. 그러니까 그 도면 읽기에 대한 부분입니다. 제목부터 보시면 일반인 투자자의 도면 읽기라고 제가 제목을 붙였는데, 저는 제가 제 소개를 한 것처럼 제가 이제 건축사로서 지금 이제 건축 실무를 한 지가 지금 30년이 뭐 거의 조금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저한테는 이런 도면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사실 익숙한 거예요. 굉장히 익숙한 거고, 뭐 어쩌면 너무너무 편한 어떤 그런 대상이지만, 여러분들은 이 도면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거리감이 있게 아마 느껴지실 거예요. 왜냐하면 뭐 일단 평상시에 접할 기회가 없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이제 투자를 지금 하시려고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그것도 이제 부동산 투자를, 뭐 주식 투자나 이런 게 아니라 부동산 투자를 지금 생각하고 계시는데, 부동산 투자를 하신다고 하면은 이 도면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왜 도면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지 내용부터 해서 그런 내용을 알아야지 여러분들이 더 관심 있게 또 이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들 공부를 하실 수 있을 테니까, 이 도면이 왜 볼 줄 알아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을 먼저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그 2번 보시면 투자자가 봐야 하는 도면 종류가 어떤 것이 있느냐라고 하는 제가 표현을 써놨습니다. 조금 있다가 제가 보여드릴 텐데 도면을 제가 가지고 있는 도면들을 가지고 왔어요. 실제 샘플들을. 이건 저희가 이제 정말 실무에서 사용하는 실제 샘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는 그런 도면들을 다 보실 필요는 없어요. 굉장히 전문적인 분야이기 때문에 다 보실 필요는 없는데, 투자자가 보셔야 되는 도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셔야 되는 단계가 있어요. 그 단계에서 그 도면을 보셔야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리고 얻으려고 하는 요구사항을 이 관계자들, 전문가들한테 전달하고, 그리고 만약에 그 내용이 잘못됐을 때는 여러분들이 수정을 요청하거나 아니면 조정을 요청하거나 그런 것들을 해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런 단계에 그런 도면을 보고 체크를 하지 못한다 그러면 그건 그냥 지나갑니다.
그리고 이제 3번, 4번이 이제 더 구체적인 내용인데, 3번이 이제 가설계 도면이라고 하는 게 있고, 또 4번이 계획설계 도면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도면에서 꼭 체크해야 될 내용을 도면별로 제가 PPT 자료로 다 만들어 왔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골격적인 것들만 알면 최소한의 어떤 그 건축을 하고 또 투자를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요구사항에 맞게끔 맞춤식으로 얻을 수가 있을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 강의는 이렇게 진행할 거고요. 자, 먼저 제일 첫 번째, 이제 실제 여러분들은 이런 도면들을 보셨는데 도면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보면은 도면이 장수도 많고, 그리고 뭐 내용 자체들도 굉장히 전문적인 내용이어서 여러분들이 뭐 보기에도 벌써 이제 거리감이 있으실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투자자가 왜 도면을 볼 줄 알아야 할까요? 도면 설계 시공하는 사람이 이런 도면들은 보는 거 아니야? 왜 내가 볼 줄 알아야 해? 라고 하는 질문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그냥 건물 주인은 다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도면을 보고 어떤 요구사항을 이야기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사실 저희같이 건축 설계를 하는 사람이나 아니면 시공하시는 분들이 여러분들이 표현하지 않으면 알아서 지어져요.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다 지어집니다. 그러니까 건물은 다 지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결정 안 해주면 이건 내가 알아서 해야 되나 보다 하고 그냥 진행을 하는 거죠. 예. 그런데 정말 자신이 원하는 그런 맞춤 건물을 하려면 여러분들이 도면을 봐야 되는 시기에 보고 어떤 요구사항을 이야기를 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게 한마디로 표현을 하는 도면을 봐야 되는 이제 이유가 될 거고요. 더 구체적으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보겠습니다. 투자자가 도면을 봐야 하는 4가지 이유라고 제가 설명을 했는데, 제일 첫 번째는 여러분들 투자하시는 게 부동산이잖아요. 예. 부동산 투자에는, 모든 부동산 투자에는 도면이 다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꼬마 빌딩을 투자를 하지 않아도 오피스텔 투자하려면 오피스텔 도면 보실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아, 여기가 화장실이구나. 아, 여기는 변기가 놓여 있구나. 아, 가구는 붙박이장이 이렇게 있네. 이런 것들이 오피스텔 여러분들 한 칸을 분양을 받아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내용이죠. 그리고 바닥 재료는 뭘로 되어 있네. 이런 것들, 그죠? 그게 다 도면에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일 첫 번째 이유는 이런 꼬마 빌딩뿐만 아니라 모든 부동산 투자는, 부동산은 다 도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도면을 볼 줄 아셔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고, 두 번째 이야기는 이제 꼬마 빌딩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지만, 제가 가설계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한번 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땅을 사거나 아니면 건물을 사거나 건물이 있는 땅을 살 때 그때 최종 투자 판단은 도면을 보고 결정한다. 결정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도면의 의미가 이제 가설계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가설계라고 하는 것은 제가 뒤에 설명을 하겠지만 여러분들이 그 땅에 있는 건물을 보고 투자를 결정하는 게 아니라 그 건물을 어떻게 리모델링 할 것이냐, 어떻게 신축할 것이냐를 예측을 해야지 수익이 실질적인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수익이 그때서야 판단이 서잖아요. 그걸 확인할 수 있는 게 가설계입니다. 그래서 최종 투자 판단은 도면을 보고 결정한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그런 이야기고, 저는 오랫동안 사실 이 건축 관련 일을 해왔기 때문에 아주 자연스럽게 제가 투자할 때도 땅을 보고는 거의 아주 짧은 시간이지만 가설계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해봤어요, 다. 예. 그럼 명확하게 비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땅을 보고 과연 저 땅이 내가 투자하고 나서 나올 수 있는 수익이 얼마야 라고 하는 걸 판단할 수 없다 그러면 여러분들 투자를 하실 수가 없을 거예요. 그죠? 예. 거기서 월세가 뭐 700만 원이 나올지 400만 원이 나올지 1000만 원이 나올지 그것도 모르는데 어떻게 투자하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최종 투자 판단은 도면을 보고 결국 결정을 하셔야 된다 라고 하는 게 2번이고요. 그 다음에 3번, 모든 공사 진행은 도면을 보고 시공한다. 이건 투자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조금 전에 그 도면을 보실 때 설명드린 것처럼 건물은 어쩌면 여러분들이 특별한 요구사항이 없어도 알아서 전문가들이 결정할 것들 결정하고 그렇게 해서 나갑니다. 물론 많은 이제 건축사나 또 시공회사들이 이런 것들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어떤 단계에서 많이 이런 걸 어떻게 할까요? 물어보는 경우들도 있지만 그런 것들 다 하지 못하는 경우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수전 하나라도, 뭐 쉽게 이야기해서 여기에 이제 싱크대에 있는 수전 하나라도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걸 하려면 저런 것들이 다 결정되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해 주셔야 돼요. 예. 자, 그래서 3번은 이런 투자 후에 여러분들이 건물을 지을 때, 그 다음에 리모델링을 할 때, 내지는 뭐 또 인테리어를 할 때, 이런 것들이 이제 꼭 필요하다. 도면을 볼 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 4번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도면을 볼 줄 모르면 남이 알아서 다 지어줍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 남이 알아서라고 하는 표현은 좋은 표현이 아니지, 지금 긍정적인 표현으로 쓴 게 아니고 좀 부정적인 표현입니다. 그죠? 남이 알아서 내가 살 집인데, 내가 투자한 건물인데 그걸 설계하는 저 같은 건축사나 물론 알아서 잘 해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시공하는 시공회사에 맞는 걸 여러분들이 가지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다른 사람의 건물이 아니라 내 건물, 내가 마음에 드는 건물을 갖기 위해서는 도면을 볼 줄 아셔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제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이 도면을 봐야 되는 이유는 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 그러면 투자자가 봐야 하는 도면의 종류가 어떤 게 있고 그런 설계 도면, 설계가 어떤 설계가 있는지를 한번 정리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